최근 아시아 서버에서 랭크 게임할 때 ping이 자주 튀는 상황이 많은데요. 시즈 X로 바뀌고 나서도 여전히 ping 튀는 게 개선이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일본 서버 ping도 60으로 튀고 있는 모습이죠. 심하면 90까지도 가기도 하고요. 이 기어 VPN을 사용한다면 확실히 ping이 줄어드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레인보우 시즈 시즈 X boost 누르시고 설정을 자동으로 auto node로 설정을 해놓고 게임을 키시면 됩니다. 기어 VPN을 사용하고 난 뒤 일본 서버의 ping은 32 정도로 굉장히 안정이 된 모습입니다. EAS 서버도 이런 식으로 41, 32에서 41 굉장히 안정적인 ping을 유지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시즈 같은 경우에는 한국 서버, 일본 서버, 이스트아시아 서버같이 확정으로 뭔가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랜덤으로 잡히잖아요. 그런 만큼 이렇게 서버에 맞춰서 안정적으로 ping을 제공해주는 기어 VPN이 확실히 쾌적한 게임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저도 기업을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딱히 불편한 점을 못 느끼고 있고 유명한 시즈 streamer들도 많이 이용하고 있으니 믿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님 쪽에서 좀 멀긴 해요. 나 안 지킨다 더 이상 어디 간지 모르겠어. 그냥 저는 천천히 그냥 돌아도 될 것 같은데 저희 얘네 칠 듯. 어, 기숙사 계단 아래 갔다. 아래. 기숙사 계단 아래 있어 걔.
불 같은데 뭔가?
내 아래 하나 왔다.
둘일 수도 있긴 해. 아, 얘네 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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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밑에 벽, 밑에 벽.
거실 거실. 예.
나 빠진다 뒤로.
계속 계단 아래.
겜방 쪽 안 보고 있지 우리.
아, 계단 올라오겠다. 계단 올라오겠다 슬슬.
대충은 알 수 있어.
하나 세탁 쪽 버틸걸.
그래?
에이스카 나 빠짐.
네, 입구 버티컬.
P0이야.
핑 찍어놨어.
뭐야, 하나 하나 아래 도 있는데? 복도 있어 아래. 야, 기숙사 벽, 기숙사 벽.
복자 아래 복자.
확인 확인.
기숙사 벽 들어왔어.
하나 빨방.
기숙사 벽 들어왔어. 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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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른다.
짤짤짤짤 잡았어.
아래 버티고 잡았어.
하나 빨방, 하나 빨방 바뀌었어.
빨방 하나 주심.
기사 복도 창가르고 조심해.
어.
야, 빨방인, 빨방인, 빨방인.
나 빨방 내가 보러 갈게.
빨방 봐주셈. 나 겜방 보고 있어.
야, 복도 조심해야 할 듯? 사운드 어디 섰는데?
야, 외벽 조심 외벽.
복도 못 봐주나?
표시.
외벽이야?
기숙사 기숙사.
잡자 이거 그냥 나 푸시해줄게.
복도, 복도, 복도 났어, 복도 났어, 복도 났어. 피아노 복도.
확인 확인 확인.
아, 필 필 필.
피아노
라스트 피아노, 라스트 피아노. 빨리 뛸게, 뛸게.
아우 씨발.
필임 필.
복도로, 복도로. 권총이야, 권총이야. 기사로 간다, 기사로 간다, 기사로 간다.
나 안 풀렸어.
자판기, 자판기. 기사 들어간 거 몰라.
보고 있긴 해. 체력 1. 나이스.
오우.
캠 있고.
알리바이.
널.
제발.
야, 이거 유언 계속 버틴다.
재현이 이거 이거 캐논 봐줄래요? 이거 장실 계속 여기.
야, 이거 로켓에 우리야.
아, 확인. 상황실 TV 밀고 있어?
아, 우리구나. 아, 됐어. 내가 밀고 있음. 못 보게 하고 있어.
오케이.
장실 계속 알려줄 수 있어. 장실 안에 있어.
나 밀게. 어그로 좀 끌어줘. 어그로 끌어줘. 어, 해줘.
올라 삥 매겨줄게.
어, 해봐. 해봐. 그냥 던져봐. 잉 해봐. 잉 던져봐.
아, 잠깐만 던져. 해도 됐더니 일단. 장실 안에.
내가 계속 버틴다.
야, 내려갔다. 뛰어내렸어. 복도 뛰어내렸어.
근데 조심. 나 삥 하나 더 깠어.
예고. 아니야.
얘가 잡았어.
나이스. 벽 받았다 이거.
서버 하나 서버.
마스크 하나.
확인. 테이블 있는 거 몰라? 수류탄 없어. 야, 버티컬.
어, 어쩔 수.
야, 안다. 내 사운핑 쪽 걸쳐야 돼.
잉 하나 남아? 혹시?
여기 사운핑 쪽.
안 남아요. 재현님 이거 또 봐줄 수 있어요? 나 이거 털이라.
아, 오케이.
나 오른쪽
나왔어. 재현님 나왔어요.
전시장?
짜리야.
아, 미안. 나 그 딱 힐 누를 때, 힐 누를 때 엇갈렸나 보다.
우리 전시 안 보고 있긴 하다. 전시 창 열렸나? 체크 한 번만
안 열렸어. 그쪽 하나도 안 열렸어요.
아, 그래, 오케이. R6 쪽에서 드론 굴렀었어.
아, 저 못
내가 근데 커버돼 이거. 이제 진짜 마스크 이병 열림.
동선 아래 봐줄게. 아래 짤. 어, 데모 짤.
TV 에이스였어. TV 에이스. 외벽 하나, 마스크 외벽 하나랑 TV.
그래. 마스크 외벽은 커버돼.
마스크 외벽. 서마 어, 복도는 절대 못 지르게 해줄게 내가 계속.
지르는 거 볼 수 있어 내가. 확인하게.
클래식 지질 때 피킹할게 나 그러면.
아, 나 그냥 방패 설치하고 피킹할 거야. 이거 에이스라 못 깰 거야.
깨먹 먹는다 계속. 야, R6 쪽 팔려고 계속 드론 굴린다.
어, 확인했어.
그러면 유언 하나, 마스크 외벽 하나, 거기 반대야.
야, 딸먹했다 방금.
야, 나한테 삥 쳤다. 야, 나 갈 수 있어.
확인하게.
갈게.
야, 설안데? 엉설 중.
야, 복도.
설짤.
나이스. 설 막았거든 어차피. 야, 피스? 아이,
다시 빨리 여는 거 말해줄게.
야, 내가 했어. 웨이팅했어.
레펠로 열면 말해줘.
깜짝이야. 오, 슬래짤.
근데 외부캠 살아있는데요? 거기?
야, 내가 그냥 응 먹었어 방패.
이거 개꿀맛인데 밑에 가서 이거
야, 로봇 저기 내가 갈게.
오케이.
죽었다.
다시 올라와야 버티컬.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야 맛있다 로사.
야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야?
사이트 아니야, 사이트 아니야.
사이트 맞아 맞아.
사이트 아니야.
여기 여기 창고 창고.
어이 구멍 지구멍 씨발.
구멍도 있네.
지구 야 지 도망간다, 지 도망갔다.
어디 가니?
진짜.
지를 잡자, 지를 잡자, 찍찍찍 지를 잡. 전기 조져줘, 전기 조져줘, 전기 조져줘.
야 너.
피할게 이거.
그 같이 오지 마셈. 수류탄 깠어.
어.
쪽에.
중계 위에 캠
깼어 깼어.
중계 위에 캠 있다. 중계 위에.
C4는 깼어.
1.5 위에.
1.5.
카칸 어디 갔냐 근데?
창고에 있던 애인데.
버티컬 보고 있다.
사이트 안에 있네.
카칸 사이트에서 버티컬 보고 있다.
아, 그러네, 이거. 자, 오케이.
캠 터졌어.
미라 있을 거 아니야.
뺏겨 씨발.
블루 올라오는 거 알 수 있어. 아 너가 말아.
카칸 무기고.
카칸 어디 갔냐?
야 블루 조심해봐. 블루 아 블루 복귀했다.
복귀했다.
손이야 손. 블루 무기고로 복귀했어.
EDD는 없어.
카칸 몰라 무기고였는데 이제 몰라. 캠 터져서 몰라.
올라오진 않았을 거야.
마지막에 봤을 때는 안쪽에 있긴 했는데.
손 예배, 손 예배.
뺐다. 나 이거
A3 하나 예배 들고 있는 거지.
나 이거 낙하는 되거든?
낙하 한번 해볼래? 낙하 먼저 해봐.
예배당 하나 있다. 펌 쪽에. 예배당 펌 쪽에 있다.
최대한 잡는 걸로 갈게.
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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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예배 큰 문. 다
예배 빰 라인. 나 예배 빰 라인이었어. 빰 라인.
야 뒤 중복 다시 300으로 300으로 300으로.
Op 4 last operator standing. Bomb dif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